할렐루야. Good morning. Wow. 101째 101. 오늘 정말 재미난 말씀입니다. 기도해야겠죠. 재미난 말씀을 듣기 전에 성령 하나님 오시옵소서. 이 재미난 말씀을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고 이제는 정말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쫓는, 제비 뽑는 것이 아니라 깨닫고 알고 느끼고 쫓는 우리의 성숙한 숙성된 신앙의 주인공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할렐루야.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 보니까요. 사도행전 1장 12절 26절 쭉 보고 있는 중에 23절부터 읽겠습니다. 저희가 두 사람을 천하니, 이제 그 베드로가 예수와 같이 있었던 그 제자들 중에 뽑아야 된다. 그래서 예수님은 베드로를 쓰시고, 그죠? Peter, James, John, 그죠? 그 다음에 셋, 그 다음엔 12, 그 다음은 72명, 뭐 이런 식으로 쭉 나가죠. 그러니까 그 72명 중에 한 사람 같아요. 저희가 두 사람을 천하니 뽑았어. 하나는 바사바라도 하고 별명은 유스도라고 하는 요셉이요. 하나는 맛디아라. 저희가 기도하여 가로되 뭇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여, 이 두 사람 중에 누가 주의 택하심을 바 되어 봉사와 및 사도의 직분을 대신할 자를 보이시옵소서. 유다는 이를 버리옵고 제 곳으로 갔나이다 하고, 어떻게 했어? 제비를 뽑아 맛디아스를 얻으니 저가 11 사도의 수에 가입하여 12이 되었느니라. 그러면서 사도행전 1장은 끝을 내고 있습니다. 이것이 돼야 성령 하나님이 오순절날 오시기 때문에 중요한 이야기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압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싶습니다. 주여, 비나이다, 비나이다, 신령님께 비나이다. 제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하지 말고 말씀을 보고, 아, 말씀을 이렇게 가르쳤구나. 자, 보세요. 여기 제비 뽑는다는 게 뭐죠? Urim and Thummim이라는 게 있어요. Urim and Thummim, Thummim. 우밈과 떠밈이라는 게 영어인데 한국말로는 뭔지 모르겠어요. 한국말도 있습니다. 우밈과 떠밈은 구약의 아론의 이 옷에 중심부에 chest, 가슴에 딱 통이 하나 있어. 그 통에 black and white, black and white. 그래서 그걸 딱 꺼내. 그 제비를 던지는 거예요. Yes까 no까. Yes냐 말이야. 도냐 뭐냐. 이거예요. 도냐 뭐냐. 막말로. 그래가지고 도는 그러니까 flipping the coin이라고 하죠, 우리가. 그 flipping the coin. 그래서 앞이냐 뒤냐. 그건 뭐 50%잖아요, 찬스가. 그러니까 두 사람을 불러놓고 qualify 된 사람을 뽑아놓고 그 다음에 아, 이거 맛디아입니까? 아니면 요셉입니까? 딱 던졌는데 맛디아. 맛디아는 앞이고 너는 black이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제비를 뽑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도 한국 교계는 말이 많고 싸움하고 막 그냥 막 교단이 분쟁이 많고 교회에서도 막 싸우고 하여간에 뭐 장로 세우는 것 때문에 분쟁하고 뭐 60% 이상 뽑혀야 장로가 된다 그래가지고 뽑히냐 안 되느냐 뭐 막 그래가지고 어우 wow, 교단에서도 뭐 교단장 뽑는데 뭐 아니 그냥 지나가는 말로 툭툭 하는 게 뭐 교단장 되기 위해서 1억을 썼다는 둥 그냥 뭐 교단 목사들 밥 사주고 뭐 돈 집어주고 해가지고 막 개독교짓 하면서 막 했다고. 그래서 내가 아주 그만하세요 이제 그거. 그래가지고 어떤 사람이 꾀꼬리 같은 수가 야, 우리는 그럼 제비를 뽑자. <laughs> 그래가지고요, 제비를 뽑자 그래가지고 또 와, 이거를 또 교회 프로그램으로 해가지고 뭐 제비 뽑는 뭐 프로그램 해가지고 막 했는데 글쎄 그것이 뭐 그것 때문에 교회 분쟁이 끝나고 뭐 한 건 다 좋겠죠. Why not? 그 자체가 뭐 악이라는 건 아닙니다. 그게 되면은 해도 괜찮아요. 그런데 문제는 그 후로는 이렇게 베드로가 설교하고 구약을 응용해서 제비를 뽑은 후로는 사도행전 1장 26절 후로는 제비를 안 뽑았단 말이에요. 왜? 성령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예수님이 뭐라고 그랬어요? 내가 가야 가서 파라클리토스 너와 동행하는 성령 하나님이 너와 임재하는 임마누엘이다. 그 임마누엘이 너희와 같이 결정해서 너희들은 결정을 어떻게 해? 성령 하나님과 같이 하는 거예요. 물어보고 기도하고 듣고. 제자는 뭐야? 듣는 사람. 뭘 들어? 아, 주인의 말을 듣는 거예요. 십자가를 지고 주여 제가 뭐를 할까요? 이거 해라. 누가 뭐라 그러건 나는 거기 가서 땅 팔아. 그럼 땅 파는 거예요.
예? 주인이 땅 파라 했으면 땅 파는 거예요. 옥수수 심어라. 아, 옥수수 심는 거예요. 거긴 옥수수가 안 나는 땅이라던데, 아, 그게 무슨 상관이에요 지금. 주님이 땅 파서 옥수수 심으라는데. 그게 뭐 어떻게 됐어? 다 말라 죽었어요. 그럼 어떻게 했어? 순종했어요. 그럼 종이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상급 받는 거예요. 내가 옥수수 대박을 터뜨려서 받는 게 아니라 성령 하나님이 그 지역 가서 땅을 파서 옥수수를 심으라고 그랬기 때문에 심은 거예요. 선교지 context로 얘기할까요? 인도에 갔어. Muslim 지역, 힌두 지역. 거기 가서 30년, 40년 동안 땅 팠어요. 옥수수 심었어요. 복음을 심었어. 근데 거긴 길바닥이에요. 심을 수가 없어. 아스팔트예요. 성령 하나님이 아스팔트 가서 옥수수를 뿌려라. 뿌린 거예요. 40년 동안. 성공? 무슨 성공이야? 뭐 복음? 무슨 복음이야? 그럼 그 사람 저주받아요? 그럼 그 사람 상급이 없어요? 아니에요. 그분은 40년 동안 성령님이 인도 아스팔트에다 씨 뿌리라서 씨 뿌리고 온 거예요. 그 사람은 천국의 상급이 여러분보다 더 많아요. 나보다도 많을 거예요. 왜? 야, 그 순종의 수준은 <laughs> 놀랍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 성령 하나님이 저한테 캄보디아 가라 해서 캄보디아 갔어. 제가 지금 20년 딱 했는데 2020년부터 들어갔으니까 2000년도부터 들어가서 2001년도부터 딱 20년 했는데 아무 열매가 없어. 한 놈도 예수 안 믿었어. 간증도 없고 <laughs> 간증집도 쓸 이유도 없고 왜 아무것도 아무 일도 없었어. 혼자 막 지지고 볶고 팔짝 뛰고 난리 터졌어. 근데 한 놈도 예수 안 믿어서 나를 통해서 아무 사역도 없었어. 아무 진전이 없어. 전 포기했을 겁니다. 왜? 제가 아무리 자본주의 기복신앙을 까도 그 내 밑에 깔려있기 때문에. 뭐야 나는. 왜? 뭐 내 친구들 뭐 잘 나가고 뭐 만명짜리 목회하고 뭐 칭송받고 뭐 맨날 뭐 대접받고 아씨 나도 좀 저러고 살고 싶은데 뭐야 나는. 그러고 포기했을 겁니다. 그러나 예, 제비 뽑는 식으로 할까 말까요? 그리고 던졌을 거예요. 저도. 그러지 않게 안 해요. 왜? 인격이신 성령 하나님이 나에게 임재하시기 때문에. 인격이신 성령 하나님이 나에게 come upon. 그 upon 했을 때 막 선포되죠? 와우, 난리 납니다. 이건 너무 많이 체험했어요. 저는요, 뭐 지금 이렇게 매일 매일 저를 만나니까 좀 뭐 바보 목사 뭐. 근데 저도요, 놀랄 때가 어느 지역에서 어느 날 갑자기 설교를 하는데 성령 하나님 임재해서 막 나가잖아요. 그럼 막 수천 명이 막 뒤집어지고요. 막 수백 명이 막 뛰어나오고 막 엎어지고 뒤엎어지고 자빠지고 막 방언들 막 터지고 난리가 나네. <laughs> 저도 제가 하면서도 막 놀라요. Oh my God, 이게 웬일이니.
그런 임재함, 그건 에피, 성령 하나님의 에피, come upon. 그리고 성령 하나님이 들어가서 묵상하면서 막 생각하지 모르는 몰랐던 말들을 막 예언이 선포되고요. 막 할렐루야. 그 주님이 저와 동행하시잖아요. 파라클리토스 옆에 손잡고 성령님 손잡고 저를 인도하소서. 그럼 막 어떤 사람을 만나고 막 이게 아주 막 간증이 막 매일 끊이지가 않고, 얘, 저 사람은 왜 저기서 만나는 거야? 만나게 하고 막. 진짜 재미난 간증 할까요? 그런 얘기 중에 제가 박사학위를 하는 과정에서 너무 힘든 거예요. 뭐 1년에 집회를 막 20나라 다니면서 집회를 막 몇백 번씩, 100번씩 하면서 박사 논문을 한다 그러니까 안 돼. 그래가지고 저를 하던 그 빌 프리벳 교수님이 야, 나 너 잘라버릴 거야. 그만둬, 박사학위 네가 무슨 박사학위. 근데 그건 성령 하나님이 하라고 그래서 하는 건데 그거 잘리면 되겠어요? 그래서 아이씨, 알았어요. 그러면 제가 풀타임으로 할게요. 그리고 이제 어떤 단계 논문을 써야 되는데 안 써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제 우리 아내 제니 여자 동생이 그때 이제 RV 그 이제 큰 차 있잖아요. 집 같은 그걸 사가지고 맨날 뭐 지네들 애 키우고 바쁘니까 안 쓰고 있어요. 그래서 야, 그 RV가 로버트 vehicle이다. 제 이름이 로버트니까 좀 일주일만 빌려줘라. 나 지금 어디 바닷가 가가지고 나 집에서 앉아 있으면 뭐 전화 오고 이메일 오고 아, 뭐 애들하고 지지고 볶고 도저히 안 써져. 바닷가에 RV를 딱 데리고 나가서 일주일 동안 새벽에는 서핑 하고 오후에는 글을 쓰고 저녁에는 묵상하고 모닥불 피워놓고 얼마나 기분 좋아요. 그렇게 될 줄 알고 착각이었지만 <laughs> 어쨌든 일주일 동안. 근데 제가 그렇게 공부를 할 때 이제 문제가 터졌어요. 제가 이제 부흥회를 다니면서 생활을 하던 사람인데 부흥회를 다녀서 돈 막 걷어들이면 그 중에 제가 거의 60% 70%는 또 캄보디아 선교비로 냈거든요. 저는 평생에 60에서 70% 선교비, 제 생활, 그러니까 저는 11조가 아니라 16조 하고자 하는, 그래서 제가 10번 초대받으면 5번, 6번은 저에게 헌금을 못하는 데 가서 부흥회를 인도했습니다. 평생 그랬어요. 지금도 그러려 그러고. 근데 그게 소문이 나가지고 하여간에 돈 1불도 못 주는 사람들만 초대를 해요. <laughs> 그래서 16조를 하는데 어쨌든 근데 그 16조를 하면서도 살았지만 이제는 그 자체를 못하니까, 집회 자체를 못하니까 돈이 떨어지는 거예요. 생활비가 계속 마이너스. 제가 20년 동안 마이너스 어카운트로 살았는데 그때 이제 주님, 근데 일주일 동안 이렇게 와서 박사 논문 글은 쓰고 있지만 생활비가 떨어졌네요. 어떡하죠? 그러는데 놀라지 마세요. 어떤 자매가 전화를 딱 거는 거예요. 받았어. 그랬더니 제가 어디 있었었냐면 헌팅턴 비치라는 데 에서 좀 떨어진 볼사 치카라는 데 제가 그 탁 그 배를 아닙니다. 헌팅턴 비치라는데 RV를 딱 대고, 그럼 무지 싸요. RV는 뭐 그냥 전기랑 물만 꽂아놓고 굉장히 싼. 그래서 그거를 이제 일주일 있었는데, 그리고 아침엔 서핑하고 오후에는 글 쓰고, 그런데 이제 돈이 생활비가 떨어져서 고민하고 있는데 갑자기 어떤 자매가, 텍사스에서 온 자매가, 텍사스에서 전화가 있는 자매가 전화를 걸었어요. 목사님 사모인데 목사님이 그 엔지니어고 돈 많이 벌어요. 잘 벌어요. 제가 옛날부터 알던, 대학교 때 알던 제자인데, 제자는 아니죠. 그냥 알던 분인데 이제 귀여워요. 동생이니까. 신앙의 동생이에요. 이렇게 합시다. 신앙의 동생인 목사 사모인데 전화가 왔어. 목사님, 저 지금 LA 방문했어요. 그래서 어머 그래요? 어떡하지? 근데 나는 지금 저 RV 타고 이렇게 글 쓰느라고 나와 있어. 목사님, 그런데 성령 하나님이 마음에 부담을 주시고 목사님 도라고 그래가지고 책을 하나, 수표를 하나 끊고 왔는데 아휴, 못 만나겠네요. 그러면 그냥 집에 가서 붙여드릴게요. 그래서 내가 그래? 어디 있는데? 그랬더니 저 지금 헌팅턴 비치 애들 데리고 <laughs> 나와 있어요. 그래요. 그래서 내가 What? 나도 지금 헌팅턴 비치야. 그랬더니 네? 무슨 말씀이세요? 그래서 어디 있어? 그랬더니 이제 미국은 바닷가에 life saving 있잖아요. 그죠? 사람들 이렇게 보트가 있어요. 쭉쭉 한 quarter mile 정도로 이렇게 watchtower가 있어요. 거기서 이제 숫자로 돼 있어요. 뭐 예를 들어 저는 지금 watchtower 19번에서 지금 전화 거는 거예요. 그랬더니 내가 제 RV에서 딱 나가 보니까 바로 내 앞에 있는 게 19번짜리 앞에 제가 세워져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일이 어떻게 있을 수 있나요? 그죠? 그래서 내가 야, 내가 지금 19번 앞에 RV 있다. 그리고 손을 흔들었어. 왔어. 저한테 봉투 2,000불 주고 같이 기도하고 같이 rejoice 하고, 그 자기도 하나님 음성을 들었으니까 얼마나 기뻐요. 그리고 하나님이 그 상황을 통해서 이렇게 딱 간증을 시켜주시니까. 예. 그래서 이런 간증 들으면 또 막 시험 드는 분들이 있어. 왜 하나님은 왜 그런 간증은 뭐 바보 목사한테만 주시고 나한테는 안 주세요.
근데 그러니까 성령 하나님에게 우리가 정말 올인해가지고 그 성령이 이제 여러분 삶 속에 제발 제비 뽑는 신앙 생활 뭐냐 도냐 해가지고 무슨 뭐 전화 걸어가지고 목사님 우리 아들 새끼가요 저 세탁소를 해야 될까요? 슈퍼를 해야 될까요? 아, 좀 이런 굿하는 것 같은 신앙생활 하지 말고, 그러면 또 그걸 또 신령하다 그러고 기도해주고, 아 이건 세탁소입니다 이러고 그따위 소리 하지 말고 좀 인격체이신 성령 하나님과 fellowship을 하란 말이에요. 인격 하나님, 성령 하나님과 대화하고 같이 울고 같이 웃고 말씀 묵상하고 그 말씀 속에서 듣고 막 해가지고요. 다이내믹한 여러분 삶 속에 성령 하나님, 우리 지금 이 말씀을 듣는 우리 형제 자매들 삶 속에 매일매일 이렇게 임재하셔서 간증이 차고 넘치고 기적의 삶, 기쁨의 삶, 성령 충만의 삶, 성령 하나님의 은사의 기도 부음의 삶, 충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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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제비 뽑는 마당 굿하는 것 같은 신앙이 아니라 우리의 인격이 예수화되며 예수님을 만난다고 만났던 사람과 이러한 모습으로 발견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Parakletos, come upon us. 우리 임재해 주시고 우리 안에 들어와 계시고 우리를 손잡고 같이 동행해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이시죠? 아멘 합시다. 아멘. 와우. 내일 봅시다.